유동인구가 많은 도심 교차로 곳곳에 정당 현수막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이 도시 미관을 해치고 피로감을 준 경우가 많았습니다. 부산시가 처음으로 현수막 없는 거리를 지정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전형서 기자입니다.
부산의 관광지 인근 도롯가. 원색적인 문구가 적힌 정당 현수막이 군데군데 걸려 있습니다. 광안리 해변에 걸린 현수막은 광안대교마저 가렸습니다. 시민 불편은 물론이고 관광객들이 느끼는 도시 전체의 인상에도 악영향을 끼칩니다.
정치 비방, 혐오 메시지 이런 것들이 너무 군데군데 붙어 있다 보니까 볼 때 약간 불쾌감이 느껴지는 그런 적들도 많았어요.
현수막이 급증한 건 2022년 개정된 옥외 광고물법이 시행되면서부터. 특히 정당 현수막의 경우 신고와 허가 없이 걸 수 있게 됐습니다. 정치권 논쟁이 가열될수록 비난 섞인 정당 현수막이 내걸리고 민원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4분기 부산의 정당 현수막 관련 민원은 150여 건에 불과했지만 올해 1분기엔 660건으로 4배 넘게 늘었습니다.
미관상 너무 해치고 우리가 볼 때도 정말 좋지 않아요. 그래서 가능한 한 그건 없었으면 좋겠어요.
부산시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대표 관광지인 광안리 해수욕장 앞 도로 1.5km를 현수막 없는 거리로 지정 운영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다만 현수막 설치를 막을 법적 구속력이 없는 만큼 정당 협조가 필수입니다.
철거를 다 했었는데 또 한 개씩 또 생길 수는 있는데 정당 현수막을 또 설치한다거나 그런 부분들은 적극 협조 요청을 해서.
부산시는 시범 운영을 거쳐 기초자치단체 실정에 맞게 현수막 없는 거리를 확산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전형서입니다.